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재밌게 봐주세요.
재밌게.
이케공주TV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태연아. 안녕하세요. 이케공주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케이크를 샀고 딸기로 데코레이션을 해서 크리스마스 그 축하 겸 생일 축하 짝짝짝 하고 먹는 순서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와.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오도 어.
엄마 준비 좀 해주세요.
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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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연아, 이거 뭐예요?
우와.
마무.
케이크예요.
어.
케이크.
카.
태연이도 같이 할 거예요. 엄마처럼 이렇게 해봐요.
태연이가 요렇게 한번 붙여봐봐.
이렇게 붙여보세요.
어.
엄마처럼. 태연이도 이렇게 해보세요.
해볼까요? 태연이도 한번 해보세요.
자, 태연이도 해보세요. 손 좀 걷어주세요.
네.
자, 우와. 자, 엄마처럼 태연이도.
어이구.
괜찮아요. 그거는 버리세요.
떨어져도 괜찮아요. 오감놀이니까 괜찮아요.
네. 우와. 네, 먹으면서 해도 돼요. 딸기가 맛있어요. 요즘에 제철이라서 딸기가 너무너무 맛있어요. 싱싱한 거. 자, 태연이 해보세요.
태연이 한번 붙여봐.
이렇게.
아빠도 한번 붙여볼까? 슉.
슉.
태연이도 한번 붙여봐. 잡아요. 여기서 붙여.
우와.
그렇지.
우와. 또, 슉. 또, 슉. 이쪽도, 이쪽 마무리는 태연이가 해주세요. 태연이가 쭉쭉, 오, 이제 다 먹고, 쭉.
그렇지. 요 위에다가도 한번 해볼까요?
우와. 해볼까요? 이렇게. 또, 이렇게. 태연이가 해보세요. 태연이도 이렇게. 태연이가 해봐요. 그치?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꼭.
오치. 우와.
그렇지.
이렇게. 또, 또 태연이가 여기 해보세요. 태연이가 잡고, 태연이가 잡고 해보세요. 태연이, 아고.
아이고.
엄마가 도와줘야 되겠네. 태연이 여기 마지막 하나 더. 옳지. 우와. 한 개 더 할 거예요?
와, 하나 더.
네, 이거 해주세요. 또 가운데다.
옳지? 우와!
만세! 잘했다.
우와! 자, 이렇게 예쁜 평범했던 생크림 케이크 딸기 생크림 케이크 되었어요. 태연아, 너무너무 맛있겠지? 우리 이제 생일 축하합니다 하고 케이크를 한번 먹어볼까요?
네.
네. 태연이 먹고 싶어요?
네.
태연이의 첫 번째 크리스마스죠? 엄마랑 아빠랑 태연이랑 우리 세 식구니까 초 세 개 넣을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네, 기다려주세요. 아빠가 초를 찾는 동안. 네. 잠깐만 더 기다려주세요.
네. 오도, 어,
같이, 같이. 시작. 크리스마스 축하합니다. 크리스마스 축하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태연이 후. 한 번 더. 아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시작. 우와!
와, 만세! 잘했습니다.
태연이 최고. 태연아, 아버지 오세요. 해, 이제. 아버지, 아버지 모시고 오세요.
태연아, 그건 먹지 말고 여기 있는 거 먹어. 응? 오, 딸기. 오.
지금.
야, 태연아, 그거, 그거는 그렇게 먹으면 안 돼, 지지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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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연아. 그거 그렇게 꽂으면 안 돼. 여기가 불 붙는 데여가지고 꽂으면 안 돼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건 안 돼. 못 써. 사랑하는 태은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짝짝짝짝짝짝짝짝.
또 할 거야?
응.
한 번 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이건 못, 이건 못 써, 태연아. 이거는 못 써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태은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 네. 맞다.
다 했다. 끝.
구.
끝.